또
선생님!
<laughs>
<laughs>
정신병은 실비가 된다, 안 된다?
얘네 이런 애들은 안 해줘.
뭐죠?
안 됩니다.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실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네. 훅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실비. 실비가 뭐죠?
네.
실손 손해보험이요.
실비 뭐라 하죠?
실손 의료비 보험.
뭐라 하죠, 실비?
아, 오늘
알겠습니다.
오늘 컨셉은 닥치고 있자.
컨셉 어떻게 좀 잘못 씹은 것 같은데.
응.
자, 실비는 쉽게 말해서 고객분들이 실제로 쓴 병원비를 환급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의 일부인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실비라고 하는 거는 회사에서 어떤 회사가 갖고 있죠, 실비를?
옛날에는 거의 많았죠. 생명보험도 있었고 손해보험도 있었고. 근데 지금은 다 손해보험에만 실비가 있죠. 지금 고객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실비 가입하면 다 되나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간략하게 용어들 정리해드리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얘기해드리고 Q&A로 해서 이제 질문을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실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실비라는 거는 모든 실비가 다 가입 시기가 똑같다면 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물론 같은 특약을 넣었을 때는 병원 가면 이거 나와요? 이런 것들은 종류마다 달라요. 쉽게 말해서 자, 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급여, 그리고 비급여라는 게 있어요. 급여 같은 부분들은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 비급여는 해주지 않는 거, 즉 비싼 의료비나 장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급여 같은 경우에는 자기 부담금이 적어요. 내 돈 나가는 게 적다는 소리예요. 비급여 같은 경우에는 내 돈 나가는 게 커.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요거 혹시 개인보험 있으세요? 실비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급여가 뭐고 비급여 예를 들어 크게
급여가 그렇지.
그쵸? 기구가 있을 수도 있고 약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있고 그거는 이제 뭐 그때그때 다른 거죠.
네, 맞죠? 상황마다 다르죠.
예.
똑똑똑.
아, 또 시작했다. 아,
<laughs>
저 지금 아파서 수액 좀 맞으러 가려고 하는데 보험 청구 되나요?
자, 여기서 한번 여쭤볼게요. 수액을 맞고 싶어서 병원에 가는 거예요? 아니면 아파서 진료를 보고 수액을 맞는 거예요?
저 맞고 싶어요.
거 막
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줘요.
맞고 싶어요? 안 해줘요. 이제 정창할 거
해주네.
그 선생님이 맞아요.
맞으세요. 수액 맞고 가세요.
아,
치료 기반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수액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다 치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수액이라고 해서 건강 증진을 위해서 그냥 내가 찾아가서 저 놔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의사 선생님이 자 오늘 이렇게 오셨으니까 자, 오늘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거는 진료가 먼저 앞에 있었기 때문에 청구가 됩니다.
맞아요. 이걸 그거 될 것 같은데? 같아요? 이러면, 예. 근데 그걸 뭘로 따지냐? 차트에 그게 적어요 다.
그렇죠. 저희가 이전에 맞아요.
예, 원했냐? 예, 우리가 뭐냐 권유? 뭐 처방을 내렸냐? 그래서 처방 표현이라고 쓰는 거니까 그 한 끗 차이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똑, 똑, 똑.
똑똑똑.
미쳤네.
<laughs> 이가 썩어서 치료받으려고 하는데 보험 청구 되나요?
야, 그런 건 안 해줘요. 기본적으로 안 해줘.
2003년부터
2009년
2009년까지
9년까지.
2009년도에 있었던 실비는 뭐 된다고 얘기가 있어요.
의치를 제한한 치과 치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특수한 경우도 있습니다. 사고가 났어. 근데 여기가 막 이게 입속이 있는데 다 막 깨지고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 그래서 이게 성형의 목적이 아닌 치료의 목적이라면 될 수 있습니다.
치료의 목적이면.
또.
집에 가세요.
사마귀가 손에 났는데 이거 너무 꺼슬꺼슬하고 아픈데 이거 청구 되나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사마귀가 원래는 안 된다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번지는 전염이 있는 사마귀라든지 발바닥 밑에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걷는 거에 불편함이 있어서 통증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치료로 또 목적이 되기 때문에 사마귀 튀는이라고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족저 사마귀라고 하죠. 네.
그렇지. 왜냐면 얼굴에 사마귀 난 걸 이걸 없애는 건 약간 성형과 아름다움의 목적을 위한 거라고 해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불편하거나 치료 목적이 분명히 들어가면 되고 약간의 그런 거는 조금 오해 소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미용. 미용의 목적이 있죠. 그렇죠. 네.
사마귀는 확인해봐야 되지만 티눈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설계사님 분들한테 잘 문의를 해주시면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음,
뭐 이거 봤는데 된다고 했는데 왜 안 해줘요? 라고 하는 거에는 좀 어긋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다 된다고 했다고 해서 확신을 가지시지 말고 가시면서 늘 설계사님들한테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음, 음.
네, 네.
선생님, 저희 요즘 지금 무섭죠?
무서워 죽겠네.
독감이 너무 무서운데 저 예방접종 맞으려고 하는데 보험 청구, 실비 청구 가능한가요?
네네.
예방접종.
집에 안 됩니다.
요즘 여자분들께서 이제 뭐 독감 예방접종이나 그다음에 이제 그 자궁경부에
음.
그렇지. 그런 것도 이제 하시죠.
한해서 이제 또 주사들 맞으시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 예방을 위해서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까 이제 수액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건강증진이라든지.
물론 그쵸. 똑같죠. 애들도 이제 소아과에 물론 그 주차에 맞는 개월수에 맞는 것들은 나라에서 공짜? 뭐에 지원하는 것도 있고 꼭 근데 비싼 거 맞는 분들 계셔. A 똑같은 그 성분인데 뭐 브랜드가 좋은 거 그거 실손돼요 물어보면 안타깝지.
더 나은 거, 좋은 거.
안 해주지.
이거 옛날에 들었던 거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주사 같은 거 다 이렇게 맞으셨는데 이걸 이제 내 부담으로 하기 싫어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뭐 감기 때문에 왔는데 처방해주고 이렇게 해서 실비로 다 청구받았던 사례들이 옛날에 있었대요.
음, 음. 아, 약간 한마디로 말하면 구라친 거네.
조금,
예.
구라친 건 아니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 당시에는 그래 내 돈 안 내서 너무 좋았어. 근데 아이가 15살 돼서 성인보험 갈아타 주려고 하니까 병력으로 다 붙은 거야.
다 조건부네.
그게.
음,
그러니까는 내가 실비를 청구하는 게 지금은 돈이 나가는 걸 돌려받는 거라 해서 좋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내 아이한테 봤을 때는 청구가 그렇게 중요할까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니다.
또 이제 말씀을 드릴게, 얼마 전에 이제 어제 얘기를 들었, 선생님 저 진료비를 딱 끊어서 영수증을 갖고 왔어. 근데 병원비가 18,000원이 나왔네. 초음파 검사 한번 하니까 요거 실비 청구 될까요?
음.
개인 의원입니다.
개인 의원 돼요, 안 돼요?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실비가 100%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병원, 개인 병원, 입원할 수 있는 병원급, 그리고 대학병원 하는 상급병원에서 급수에 따라서 자기부담금이 빠져요.
음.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음,
15,000원,
15,000원,
15,000원, 20,000원
20,000원,
20,000원.
음,
요렇게 해서 빠지는 거라서 내 치료비가 다 나가는 게 아닌 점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 새끼를 치면 약값은요?
약값도 8,000원 공제죠?
8,000원.
8,000원 공제. 근데 8,000원 나오기가 솔직히 쉽지 않잖아.
맞아요,
제가 그때
거의 불가능한 걸로 봐야
맞아.
위염
당뇨.
되는데.
진단을 위내시경을 했는데 받아서 한 달치 약을 받았는데 그때 그게 10,000원, 뭐 10,000원은 넘었었어요.
음, 음. 몇천 원 나오나? 10,000원? 10,000원? 그럼 2,000원 받네?
근데 그때 처음으로 넘었었어요.
2,000원 받네.
그 약값은 사실 좀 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죠. 맞죠? 몇 달분 진짜요?
약국 같은 데 가셔가지고 약을 장기적으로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든가 당뇨라든가
맞아. 당뇨 있다든지.
그렇죠.
이런 분들은 30일치 약을 받아봐야 금액이 낮아요.
맞아.
차라리 장기적으로 90일, 60일 이렇게 더 길게 받고 금액을 올려서 실비로 받으세요. 이게
근데
근데 그렇게 안 해주잖아,
팁입니다.
그거조차도 쉽지 않아.
잘. 맞아. 잘
그렇죠.
왜냐면
의사들이 또 안
안 해줘.
병원을 또 와야지.
해주려죠.
응,
네.
병원 또 와서 처방전 내리고 또 공단에 얘네들 신고해서 지네들도 좀 받고 하려면
응. 맞아. 어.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언제 가입했느냐, 그 다음에 언제 뭐 어떻게 표준화라는 것이 있어서 그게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서 내가 가진 실비가 언제 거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10,000원 공제받는 거든 15,000원 공제받는 것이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자신의 보험 증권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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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네네네.
그래요. 땅 파서 10원도 안 나오니 여러분 1,000원이라도 청구하십시오.
가장 정확한
추가적으로 실비는 꼭 가입하셔야 됩니다.
<laughs>
가입하세요. 지금까지
싸가지였습니다.
싸가지였습니다.
싸가지였습니다.